저기 아가씨 나 좀 도와줄래요?
지금 바쁘게 가는 거 안 보여요. 별 사람이 다 있어.
멸시를 당하는 아주머니.
어머, 왜 길바닥에 앉아 계세요?
아가씨 나 좀 제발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요. 혼자 못 움직이시면 아예 나오지 마셨어야죠. 이 아줌마가 길을 막고 있어.
싸늘한 태도가 아주머니의 가슴을 후벼 파는데 그런데 이때
아주머니 아이고 괜찮으세요? 제가 일으켜 드릴게요. 자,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아이고 얼마나 힘드셨어요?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청년 너무 고마워요. 하나만 부탁 좀 해도 될까요?
그럼요. 제가 뭘 또 도와드리면 될까요?
내가 건너편 단지에 사는데 거기까지만 좀 밀어줄래요?
아, 네, 그럴게요. 아주머니 그럼 잘 잡으세요.
그렇게 십여 분을 밀고 또 밀어 도착한 청년.
아주머니 여기 맞으세요?
맞아요. 청년 너무 미안해요.
아이고 아니에요. 젊은 사람이 당연히 어르신을 도와야죠. 마침 저도 면접이 이 근처에 서 있어요.
아, 청년 면접 가는 길이었어요. 아이고 얼른 가세요.
아닙니다. 제가 현관문 앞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얼른 면접 가셔야지 중요한 일이잖아요.
아, 네, 그럼 어머니 여기서 잠깐 쉬고 계세요. 제가 빨리 면접 보고 올게요.
착한 청년이 베푼 친절에 아주머니는 속으로 흐뭇해하는데 그러나 이 시각
시간이 다 됐는데 면접자는 왜 안 오는 거야?
아니, 사장님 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저도 빨리 면접 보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요. 면접인데 지각을 하네.
알겠습니다. 그럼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사장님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네, 그럼 전부 도착했으니까 한 분씩 자기소개해 보세요.
사장님 채용하시는 직급이 사장님 어머님을 돌봐드리는 거잖아요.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S대 간호학과를 나왔거든요. 무조건 제가 해야죠.
사장님, 저는 S대 따위랑은 비교도 안 되는 미국 하버드대를 나왔습니다. 제가 아메리카에서 외국물도 먹었으니까 저만 뽑으시면 된다고요.
내가 먼저 왔거든요.
내가 먼저 왔어요.
조용하세요. 여기는 사장님 집무실입니다. 어디 시장 바닥입니까?
자, 청년도 자기소개 해보세요.
네, 사장님 저는 고졸이고 양로원에서 치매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십 년째 해왔습니다.
고졸이라고?
아이고, 그럼 상대도 안 되네.
주제 파악 좀 하지.
남성이 창피해하고 그런데 이때
아들아 아직이냐? 아까 길에서 이미 면접은 다 봤는데 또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냐?
아니, 이 아줌마가
면접의 합격자를 알겠다면 구독, 좋아요 꾹.